며느리가 화장실 간 사이였어요. 의사 선생님이 제 손을 꽉 잡더니 뭔가를 쥐어주는 거예요. 나는 그냥 처방전인 줄 알았어요. 근데 병원 문 나서서 몰래 펴봤는데 딱 한 줄이 적혀 있더라고요. 할머니, 지금 당장 도망치세요. 그리고 집에서 주는 음식은 물 한 모금도 드시지 마세요. 여러분, 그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얘지더라고요. 다리에 힘이 풀려서 그 자리에 주저앉았어요. 그제야, 그제야 알겠더라고요. 왜 며느리가 나만 보면 어머니 이거 드세요, 저거 드세요. 밥을 챙겨주려 했는지, 왜 아들이 갑자기 내 생명보험을 다섯 개나 들었는지, 왜 밤마다 둘이서 언제쯤 될까 속닥거렸는지. 나는 죽을 뻔했던 거예요. 내 자식 손에, 내가 평생 사랑했던 그 아들 손에. 저는 그 길로 신발도 제대로 못 신고 병원을 뛰쳐나왔어요. 칠십오 세 할머니가 말이에요. 숨이 턱까지 차올랐지만 뒤도 안 돌아보고 뛰었어요. 살아야 해. 어떻게든 살아야 해. 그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하지만 여러분, 저는 그냥 도망만 치지 않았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제 목숨을 지키기 위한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떻게 살아남았는지, 어떻게 그 악마 같은 놈들을 법의 심판대에 세웠는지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이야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들려드리겠습니다. 단 한 글자도 빠짐없이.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일 부 삼십억 건물주 할머니의 귀환. 충격의 장면. 여러분, 제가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요, 정말 제 인생에서 가장 배신감이 컸던 순간이에요. 칠십오 년을 살면서 전쟁도 겪고 가난도 겪고 남편 잃고 혼자 자식 키우면서 온갖 고생 다 했지만요. 이런 배신은 처음이었어요. 그날 밤이었어요. 새벽 두 시쯤 됐을 거예요. 화장실 가려고 일어났는데 안방 옆 작은 방에서 불빛이 새어나오더라고요. 며느리 목소리가 들려요. 웬일로 이 시간에 전화를 하나 싶어서 그냥 지나치려다가 그 말을 들어버렸어요. 아니, 걱정 마. 이제 얼마 안 남았어. 할머니가 나한테 완전히 마음을 열었다고. 응, 조금만 더 참으면 돼. 건물 명의만 받으면.
응, 그때 가서 요양원 보내면 되지 뭐. 그 순간 제 심장이 쿵 내려앉는 것 같았어요. 손발이 얼어붙고 온몸에서 식은땀이 주르륵 흘러내렸어요. 제가 뭘 잘못 들은 건가 싶어서요. 벽에 귀를 더 바짝 갖다 댔어요. 시어머니? 에이 언니. 그냥 에이티엠기지 뭐. 평생 구두쇠처럼 살면서 돈만 모았으면 자식한테 쓰라고 있는 거 아니겠어? 우리 애들 대학 등록금도 빠듯한데. 어휴, 진짜 몇 달만 더 참을게. 여러분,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머릿속이 새하얘졌어요. 지난 석 달 동안 아들네 가족이 저한테 해준 모든 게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십 년 만에 재회. 사실 저는요, 아들하고 십 년 동안 연락을 안 하고 지냈어요. 왜냐하면, 아이고, 말하자면 길지만요. 아들놈이 결혼할 때부터 이미 징조가 있었어요. 며느리가 처음 인사 온 날 제 국밥집 주방을 둘러보더니 코를 찡그리면서 여기서 평생 일하셨어요? 힘들었겠네요 하는 거예요. 겉으로는 동정하는 척이었지만요. 눈빛에서 깔보는 게 딱 보이더라고요. 결혼하고 나서는 명절에도 안 오고 제 생일에도 연락 한 통 없었어요. 그래도 저는 참았어요. 젊은 사람들 바쁘겠지, 손주들 키우느라 정신 없겠지 하면서요. 그러다 십 년 전쯤인가? 제가 아들한테 전화를 했어요. 그때 제가 허리를 다쳐가지고 병원에 입원을 했거든요. 혼자 몸을 못 가눌 정도로 아팠어요. 그래서 떨리는 손으로 전화를 걸었죠. 준호야, 엄마야. 엄마가 지금 병원에 입원했는데 혼자 있기가 너무 힘들어서. 그랬더니 며느리가 전화를 받더니 이러는 거예요. 어머니, 죄송한데요. 저희도 애들 학원비에 대출 이자에 너무 바빠서요. 어머니 건물도 있으시고 돈도 많으시잖아요. 간병인 고용하세요. 요즘 간병인 서비스 좋더라고요. 그리고는 툭 끊어버리더라고요. 여러분, 그때 제 마음이 어땠을 것 같아요? 병원 침대에 누워서 한참을 울었어요. 천장만 멍하니 쳐다보면서요. 아, 내가 뭘 위해 평생 악착같이 일했나 싶더라고요. 그 뒤로는 제가 먼저 연락을 끊었어요. 아들이 몇 번 전화했지만 받지도 않았어요. 속상해서 받기가 싫었거든요. 석 달 전 그 갑작스러운 방문. 그렇게 십 년이 흘렀어요. 저는 그냥 혼자 살았어요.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국밥집 가서 국 끓이고 저녁 여덟 시에 문 닫고 집에 와서 혼자 티비 보다가 자고 그렇게 반복되는 나날들이었죠. 외로웠냐고요? 당연히 외로웠죠. 손주 얼굴 보고 싶고 아들 목소리 듣고 싶고 하루에도 몇 번씩 핸드폰 들여다보면서 혹시 연락 왔나 확인하곤 했어요. 하지만 자존심이 있잖아요.
제가 먼저 연락할 수는 없더라고요. 그러다가 석 달 전이에요. 팔월 초순쯤 됐을 거예요. 국밥집에서 막 청소하고 있는데 전화가 왔어요. 아들이었어요. 엄마, 나 준호야. 목소리가 떨리더라고요. 그래서 제 마음이 또 약해졌어요. 그래, 준호야. 엄마야. 무슨 일이야? 엄마. 미안해. 진짜 미안해. 그동안 효도 못해서 엄마 혼자 두고 진짜 죄송해. 아들놈이 전화기 너머에서 훌쩍이는 소리가 들렸어요. 여러분, 자식이 우는 소리만큼 부모 가슴 찢어지는 게 어딨어요? 저도 모르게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리더라고요. 괜찮아, 괜찮아. 엄마가 이해한다. 너도 바빴을 거 아니야. 엄마, 우리 내일 가도 돼? 가족들 다 데리고 갈게. 엄마 얼굴 보고 싶어. 그 말에 제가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그날 밤 잠도 못 자고 설렜어요. 십 년 만에 보는 아들이잖아요. 손주들도 얼마나 컸을까. 상상만 해도 가슴이 뛰더라고요. 감격의 상봉과 달콤한 효도. 다음 날 오후 초인종이 울렸어요. 문 열었더니 아이고, 아들이 서 있는 거예요. 옆에는 며느리랑 손주 둘. 다들 환하게 웃으면서요. 엄마! 아들이 저를 와락 껴안더니 막 울어요. 어깨가 떨리는 게 진짜로 우는 것 같았어요. 미안해요, 엄마. 정말 미안해요. 며느리도 제 손을 꼭 잡더니 이러는 거예요. 어머니, 그동안 죄송했어요. 제가 철이 없었어요. 앞으로 제대로 효도할게요. 손주들도 할머니 하면서 제 다리에 달라붙고요. 여러분, 그 순간 십 년 동안 쌓였던 서운함이 눈 녹듯이 사라지더라고요. 아, 역시 피는 물보다 진하구나. 내 자식인데 싶었어요. 그날부터 아들네 가족이 저한테 진짜 지극정성이었어요. 매일 아침 며느리가 와서 제가 좋아하는 호박죽을 끓여줬어요. 국밥집 갈 준비하면 어머니, 오늘은 제가 같이 가서 도와드릴게요 하면서 따라오고요. 설거지도 대신 해주고 청소도 해주고. 아들은 주말마다 와서 엄마 어디 아픈 데 없어? 병원 같이 가자 하면서 건강검진도 예약해주고 제가 허리 아프다고 하니까 안마의자까지 사다 놨어요. 삼백만 원짜리 고급 제품이었어요. 손주들도 일주일에 두세 번씩 와서 할머니 학교에서 이런 일이 있었어요 하면서 제잘제잘 얘기하고 저녁에는 다 같이 밥 먹으면서 손주들 숙제도 봐주고. 여러분, 제가 얼마나 행복했는지 몰라요. 밤에 잠자리에 누우면 혼자 눈물 흘리면서 아, 이게 가족이구나.
이 맛에 사는 거구나 싶었어요. 평생 혼자 악착같이 일만 하다가 처음으로 느껴보는 따뜻함이었어요. 첫 번째 의심? 그렇게 두 달이 흘렀어요. 근데요, 조금씩 이상한 점들이 눈에 띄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사소한 거였어요. 며느리가 제 방 서랍을 몰래 뒤지는 것 같다든가, 아들이 엄마 건물 관리는 어떻게 하세요? 세입자분들이랑 계약서는 어디 보관해요? 하면서 자꾸 재산 얘기를 꺼낸다든가. 그래도 저는 에이, 설마 하면서 넘어갔어요. 의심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이 따뜻한 일상이 깨질까 봐 무서웠어요. 근데 어느 날부터인가 며느리가 밤마다 작은 방에 들어가서 누군가랑 통화를 하더라고요. 목소리를 낮춰서 얘기하는데 가끔씩 건물 명의, 요양원 같은 단어들이 들려왔어요. 처음엔 제가 잘못 들은 줄 알았어요. 피곤해서 헛것을 보나 싶었죠. 근데 며칠 연속으로 같은 패턴이 반복되니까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밤 새벽 두 시에 화장실 가는 척하면서 몰래 귀를 기울였던 거예요. 그리고 그 충격적인 말을 듣게 된 거죠. 제이 부 시든 화초와 밤의 속삭임, 한약의 등장. 여러분, 그날 밤 며느리 통화를 엿들은 다음 날부터요. 제 눈에는 모든 게 다르게 보이기 시작했어요. 아침에 며느리가 어머니 아침 식사 준비했어요 하면서 환하게 웃는 모습도 이제는 그 웃음 뒤에 뭐가 숨어 있는지 의심이 되는 거예요. 손주들이 와서 할머니 사랑해요 하고 안겨도 얘네들도 엄마 아빠가 시킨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근데 진짜 이상한 건 그 다음 날부터 시작됐어요. 며느리가 아침 일찍 와서는 뭔가를 주섬주섬 꺼내더라고요. 까만색 비닐봉지에 담긴 한약 봉지 같은 거였어요. 어머니, 이거요. 제가 한의원에서 특별히 지어온 건데요. 어머니 연세에 딱 좋은 보약이래요. 기력도 나고 면역력도 좋아지고 뼈도 튼튼해진대요. 그러면서 약탕기에 한약을 넣고 푹푹 끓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집안에 한약 냄새가 확 퍼지더라고요. 근데요, 이상했어요. 제가 평생 한약 먹어봤지만요, 그 냄새가 좀 달랐어요. 뭔가 쓴 냄새가 유난히 심하고 코를 찌르는 듯한 느낌? 며느리야, 이거 무슨 약재가 들어간 거야? 아, 어머니. 복잡해요. 당귀, 천궁, 작약, 뭐 이런 거 많이 들어갔대요. 한의사 선생님이 어머니 나이 맞춰서 특별히 처방해줬다니까 걱정 마세요. 그러면서 약을 큰 사발에 따라서 제 앞에 탁 놓는 거예요. 자, 어머니, 뜨거울 때 드셔야 효과가 좋대요. 후후 불어서 천천히 드세요. 여러분, 그 까만 약을 보는데 왠지 모를 불안감이 확 밀려오더라고요. 그 전날 밤에 들었던 며느리 통화 내용이 머릿속에서 맴돌았거든요. 에이티엠기, 건물 명의, 요양원. 그런 단어들이요. 어, 그래. 고맙다. 근데 너무 뜨거워서. 식혀서 먹을게. 에이, 어머니. 식으면 약효가 없어요. 지금 드셔야 해요. 자, 빨리 드세요. 며느리가 제 손에 사발을 쥐어주면서 계속 재촉하는 거예요. 눈빛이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요? 너무 간절하다는 느낌? 꼭 제가 이 약을 먹는 걸 확인해야만 하는 것 같은. 전 떨리는 손으로 사발을 들고 한 모금 입에 댔어요. 와, 진짜 쓰더라고요. 혀가 얼얼할 정도로. 억지로 꿀꺽 삼키면서 맛있다, 고맙다 했죠. 며느리가 제가 다 마실 때까지 옆에서 지켜보더라고요. 사발 바닥까지 확인하고 나서야 잘 드셨네요 하면서 만족한 표정으로 돌아갔어요. 그날 이후로요. 매일 아침 저녁으로 그 한약이 나왔어요. 화초 실험. 며칠이 지나니까요. 제 몸 상태가 이상해지기 시작했어요. 어지러움증이 심해지고 속이 메스껍고 손발에 힘이 없어지는 거예요. 계단 오르내릴 때 다리가 휘청휘청하고 이게 나이 들어서 그런가? 아니면 약 때문인가? 혼란스럽더라고요. 며느리는 제가 몸이 안 좋다 하면 더 열심히 약을 먹이려고 했어요. 어머니, 그게 명현 반응이에요. 좋아지기 전에 일시적으로 안 좋아지는 거래요. 더 열심히 드셔야 해요. 근데요, 명현 반응? 제가 평생 한약 먹어봤지만 이렇게 몸이 안 좋아진 적은 없었어요. 그래서 어느 날 며느리가 약을 따라주고 부엌에 간 틈을 타서요. 저는 그 약을 몰래 거실 화분에 부어버렸어요. 베란다에 있던 제가 아끼던 개운죽 화분이었어요. 오 년 동안 키워온 건데 잎이 푸르고 생기가 넘쳤던 이걸로 확인해보자. 만약 이 한약이 정말 문제없는 거라면 식물도 괜찮겠지? 며느리가 돌아와서 빈 사발 보고는 어머니 잘 드셨네요 하면서 흐뭇해하더라고요. 저는 애써 웃으면서 응, 잘 먹었어 했죠. 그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저는 약을 받으면 며느리 몰래 그 화분에 부었어요. 약을 먹는 척하면서 남몰래 휴지에 버리기도 하고요. 그렇게 사흘이 지났을까요? 어느 날 아침에 베란다에 나갔다가 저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고 말았어요. 개운죽이 시들어 있었어요. 아니, 시든 정도가 아니라 거의 말라 죽어가고 있었어요. 푸르던 잎들이 누렇게 변하고 줄기가 축축 늘어지고 흙도 뭔가 변색이 된 것 같았어요. 이게, 이게 대체... 저는 떨리는 손으로 화분을 만져봤어요. 화분 흙에서 이상한 냄새가 났어요. 시큼하면서도 쓴, 뭐라고 표현해야 할지 모를 악취 같은 거요. 그 순간 온몸에 소름이 쫙 돋더라고요. 식물이 이렇게 됐다는 건 그 약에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거잖아요. 제가 만약 계속 먹었으면 제 몸도 이 화초처럼 안 돼, 안 돼, 이럴 수가. 다리에 힘이 풀려서 바닥에 주저앉았어요. 손이 부들부들 떨렸어요. 며느리가 정말로 저를 죽이려고 하는 건가? 아니야, 아직 확실하지 않아. 혹시 그냥 한약이 너무 독해서 식물한테만 안 좋은 걸 수도 있잖아. 근데 그럼 사람 몸에는 괜찮다는 거야? 말이 안 되잖아. 머릿속이 복잡했어요. 믿고 싶지 않았어요. 내 아들의 아내가 나를 이렇게까지 할 리가 없다고. 근데 증거가 눈앞에 있는데 어떻게 부정할 수 있겠어요? 한밤의 대화. 그날 밤이었어요. 저는 잠을 이룰 수가 없었어요. 천장만 멍하니 쳐다보면서 온갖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내가 과민 반응하는 건가? 아니면 정말 위험한 상황인 건가? 어떻게 해야 하지? 시계를 보니 밤 열한 시? 조용했어요. 아들네 가족은 안방에서 자고 있을 시간이었죠. 그런데 갑자기 안방 문이 스르륵 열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저는 재빨리 눈을 감고 자는 척했어요. 본능적으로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발소리가 제 방 쪽으로 다가왔어요. 문틈으로 누군가 제 방을 들여다보는 기척이 느껴졌어요. 숨소리를 죽이고 꼼짝 않고 누워 있었죠. 심장이 쿵쾅쿵쾅 뛰어서 들킬까 봐 무서웠어요. 자네. 며느리 목소리였어요. 아들한테 속삭이는 거예요. 아직도 안 죽었네. 약을 얼마나 먹였는데. 여러분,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심장이 멎는 줄 알았어요. 안 죽었네 라는 말. 진짜로, 진짜로 저를 죽이려고 하는 거였어요. 문이 조용히 닫히고 발소리가 멀어졌어요. 거실로 간 것 같았어요. 저는 조심조심 이불을 살짝 들치고 방문 쪽으로 기어갔어요. 귀를 문틈에 갖다 대니까 거실에서 나누는 대화가 들렸어요. 여보, 이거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네. 한의사가 뭐라고 했어? 이 주면 자연사처럼 보인다고 했잖아. 벌써 열흘째인데. 아들 목소리였어요. 제 아들, 제가 배 아파 낳고 평생 고생하면서 키운 그 아들이. 오빠 진짜 답답해. 내가 매일 아침 저녁으로 먹이는데도 저 할멈이 워낙 독해서 그런가 봐. 아니면 혹시 안 먹고 버리는 거 아니야. 설마. 우리가 매번 확인하잖아. 빈 사발까지 체크하는데. 그래도 이상해. 일주일 전만 해도 확실히 약해 보이더니 요즘 또 멀쩡해 보이잖아. 어제는 혼자서 시장까지 나갔다 왔대. 뭔가 수상해. 제 손이 부들부들 떨렸어요. 입을 틀어 막아야 신음이 새어나가지 않았어요. 그럼 어떻게 해? 양을 더 늘려? 그러기엔 너무 티가 나. 한의사가 조금씩 꾸준히 먹이라고 했잖아. 갑자기 많이 먹이면 부검할 때 걸릴 수도 있대. 부검? 응. 노인급사는 간혹 부검하거든. 그러니까 자연사처럼 보이게 서서히. 그래야 보험금도 타고 건물도 우리 거 되는 거지. 하, 정말. 빨리 건물 명의 이전 서류에 도장만 받으면 되는데. 요양원 보내버리면 간단한 건데 그것도 도장 받아야 되니까. 그러게. 며칠만 더 참자. 어차피 저 할멈 갈 곳 없어. 우리밖에 없잖아. 조금만 더 약하게 만들면 요양원 가자고 할 때 절로 고개 끄덕일 거야. 그때 서류에 도장 받고 그 다음엔 요양원에서 알아서. 뭐 우리는 가끔 면회만 가주면 되는 거지. 효자 효부 소리 들으면서. 하하. 두 사람이 낄낄대며 웃는 소리가 들렸어요. 여러분, 그 웃음소리가 제 귓속에서 메아리 쳤어요. 악마 같았어요. 진짜 악마들이 제 앞에서 춤추는 것 같았어요. 자는 척의 공포. 저는 그 자리에서 기절할 뻔했어요. 온몸이 얼음장처럼 차가워지고 손발이 마비되는 것 같았어요. 저를 죽이려고 제 아들이 며느리랑 짜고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어요. 하지만 소리내어 울 수도 없었어요. 들키면, 들키면 어떻게 될까? 더 빨리 죽이려고 할까? 아예 다른 방법을 쓸까? 발소리가 다시 가까워졌어요. 저는 급히 방으로 기어들어가서 이불을 뒤집어 쓰고 자는 척했어요. 온몸이 부들부들 떨렸지만 꾹 참았어요. 문이 스르륵 열리더니 며느리가 속삭였어요. 자고 있네. 내일 아침엔 약을 두 배로 먹여야겠어. 호박죽에 몰래 섞어서. 문이 다시 닫혔어요. 그 뒤로 얼마나 시간이 흘렀는지 모르겠어요. 한 시간? 두 시간?
저는 이불 속에서 눈을 뜨고 천장을 응시하고 있었어요. 눈물이 계속 흘러나왔어요. 어떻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내 자식이, 내가 그렇게 사랑했던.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동시에 온갖 감정들이 휘몰아쳤어요. 배신감, 분노, 슬픔, 두려움. 근데요, 여러분. 그 와중에도 제 머릿속 한구석에서는 차갑게 생각이 돌아가더라고요. 진정해. 진정하고 생각해. 지금 당장 따져 물으면 안 돼. 증거도 없고 혼자야. 오히려 위험해질 수 있어. 일단 살아남아야 해. 그리고 계획을 세워야 해. 새벽이 밝아올 때까지 저는 한숨도 못 잤어요. 눈만 뜨고 있었죠. 창문 밖으로 해가 뜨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며느리가 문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어머니, 일어나세요. 아침 차려놨어요. 오늘은 어머니 좋아하시는 호박죽 끓였어요. 호박죽. 거기에 약을 두 배로 섞었다는 그 호박죽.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그래, 알았어. 곧 나갈게. 거울을 보니 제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 있었어요. 눈은 빨갛게 충혈되어 있었고요. 연기를 해야 해. 아무것도 모르는 척. 아무것도 들은 게 없는 척. 손을 씻으면서 스스로에게 계속 다짐했어요. 참아. 참고 견뎌. 기회를 봐. 반드시, 반드시 살아남아야 해. 반격의 시작. 식탁으로 나갔을 때요. 며느리가 환하게 웃으면서 제 앞에 호박죽을 놓더라고요. 어머니, 오늘은 정성껏 끓였어요. 많이 드세요. 그 웃음 뒤에 숨겨진 도끼가 보였어요. 하지만 저도 웃었어요. 제 평생 장사하면서 배운 연기력을 총동원해서요. 고맙다, 며느리야. 우리 며느리 덕분에 내가 매일 잘 먹고 있어. 숟가락을 들었어요. 호박죽을 뜨면서 자세히 들여다봤어요. 그 속에 뭔가 섞여 있는 게 보이는 것도 같았어요. 미세한 가루 같은 거. 며느리가 옆에서 지켜보고 있었어요. 제가 먹는지 안 먹는지 감시하듯이요. 저는 한 숟갈 떠서 입에 넣는 척 했어요. 하지만 실제로는 입술에만 살짝 댔다가 냅킨으로 닦아냈어요. 며느리가 잠깐 다른 데 보는 사이에 호박죽을 휴지에 싸서 주머니에 넣었어요. 잘 먹었어. 배불러. 에이, 어머니. 이거밖에 안 드셨어요? 더 드세요. 아니야, 충분해. 요즘 입맛이 없어서. 며느리 표정이 굳어지는 게 보였어요.
하지만 금방 다시 웃더라고요. 그럼 점심때 더 드셔야 해요. 약도 잊지 말고 드시고요. 응, 그래. 여러분, 그날부터 저는 전쟁을 시작했어요. 살아남기 위한, 그리고 복수를 위한. 다음 시간에는 제가 어떻게 반격을 준비했는지, 그리고 그 결말이 어땠는지 들려드릴게요. 칠십오 세 할머니라고 우습게 보면 큰 코 다친다는 걸 보여줬답니다.